자, 이제 퀸 다음으로 픽업 캐릭터로 튜더가 나온 지 며칠이 지났습니다. 베트남 서버까지 이제 포함을 하게 된다면 꽤나 지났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좀 인기가 많이 좀 없다는 느낌이 들고 있어요. 이게 물론 외모라든지 이런 것들도 영향이 있을 수 있긴 하겠지만 관심도 자체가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튜더를 여러 계정을 통해 적극적으로 좀 사용을 해보고 모든 콘텐츠에서 이제 어떠한 영향을 발휘를 하고 있는지 현재 상태에서 종합적인 평가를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튜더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쓰일만한 가능성이 확실히 있는 캐릭터긴 해요. 아무래도 이제 궁극기에서 적군의 치명타 내성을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감소를 시키는 걸 가지고 있고, 자신의 뒤쪽 캐릭터가 전투 시작 시에 에너지를 삼백오십을 가지고 시작한다는 이 두 가지 옵션 때문에 뭐 피브이피라든지 피브이이 콘텐츠에서도 효과적으로 쓰일 수 있을 만한 캐릭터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으로서는 퀸이라든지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나오긴 했지만 약간은 한정적으로 쓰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계정에서 튜더를 사용을 해보고 이제 개인적으로 평가를 해본 점수인데, 일단은 자동사냥 스테이지에서도 조금 잘 쓰이긴 합니다. 이게 여러 가지 캐릭터들이 파라곤 진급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모든 캐릭터들이 진급이 너무나 좋아서 튜더가 도저히 들어갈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없을 때는 좀 쓰기가 힘들지만, 예를 들어 내가 자동사냥 스테이지에서 활용하는 캐릭터 폭이 챔피언 플러스에서 파라곤 이, 삼 정도, 요 정도 수준에서 많이 있다면 굉장히 좀 효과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제 아무래도 자동사냥 스테이지에서 팔라모르를 좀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팔라모르 앞쪽에다가 튜더를 두고 사용을 하게 되면 확실히 좋은 효과를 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튜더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에이론이라든지 이렇게 어느 정도 기본 캐릭터는 좀 갖춰져 있어야 되기 때문에 캐릭터 진급이 얼마 안 된 신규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자동사냥 스테이지에서 좀 사용하기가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에이론이나 딜그레이 앞쪽에다가 튜더를 두고 사용을 할 수 있지만 그렇게 사용하는 건 사실상 거의 효과를 보기가 힘들어서 뭐 별 두 개에서 많게는 세 개 정도까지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자동사냥 스테이지에서 캐릭터 하나 정도를 더 쓸 수 있는 카드가 생긴 건 맞긴 해요. 뚫지 못하는 구간을 튜더가 좀 뚫어주는 경향도 있기 때문에 어거지로 쓴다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상태로는 튜더가 피브이피에서 좀 잘 쓰이는 것 같아요. 피브이피에서 확실히 딜그레이나 이런 것들과 굉장히 연계가 잘 되기 때문에 어쩌면 딜그레이는 튜더를 기다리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딜그레이랑 엄청나게 궁합이 잘 맞아서 딜그레이를 기존의 챔피언 플러스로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튜더의 성능을 백 퍼센트 끌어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상태로는 여기 피브이피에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일반 아레나 위주로 일반 아레나에서 튜더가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집중적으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챔피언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일반 아레나에서 들어가는 덱 그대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아무래도 챔피언 아레나가 좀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일반 아레나에서 쓸 수 있는 여기 베스트 멤버를 챔피언 아레나에다 투입을 시키게 되면 세 판을 다 치러야 되기 때문에 한 번만 이기고 두 판은 다 지는 이러한 경우도 배제를 할 수밖에 없어서 좀 캐릭터를 나눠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제 튜더가 딜그레이를 좀 따라가야 되고 백 퍼센트 성능을 끌어내긴 힘들어서 오히려 챔피언 아레나보다는 일반 아레나에서 이렇게 효과적으로 좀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반 아레나 같은 경우에는 공덱, 방덱 모두 다 적극적으로 좀 사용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꿈세계 같은 경우에는 별 하나 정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캐릭터 풀이 없어서 카투투카나 후긴 이런 것들이 갖춰지기 전까지는 그래도 튜더를 놓고 좀 쓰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신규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별 두 개 정도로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캐릭터가 다 갖춰졌다고 했을 때는 꿈세계에서는, 꿈세계에서는 별 영 개 정도, 영 개에서 두 개까지도 이렇게 평가가 나눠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신규 유저분들이나 복귀 유저분들 위주로 봤을 때는 좀 효과적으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두 개까지는 이렇게 별을 줬습니다만, 지금 이제 쭉 게임을 하셨던 분들은 아마 꿈세계에서는 영 점으로 봐도 거의 무방할 것 같아요. 이건 이제 나중에 좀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지금 상태로는 전혀 효과를 보기가 좀 힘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공의 시련 같은 경우에는 튜더를 활용해서 이제 자동사냥 스테이지와 마찬가지로 팔라모르나 다른 캐릭터들의 에너지 수급 효과를 빨리 땡겨서 조금 더 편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천공의 시련 같은 경우에는 예전과 다르게 요즘에는 그레이브본 계열이 좀 빨리 잘 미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세미라가 들어오게 되면서 그레이브본이 가장 잘 미는 것 같고요. 트라이브가 이제 신규 캐릭터가 많이 추가가 되지 않다 보니까 우리나라 서버에 오픈을 하고 나서 이제 게르다 이후에 전혀 캐릭터 출시를 하고 있지 않은데, 뭐 와일더스도 이제 로잔 이후로는 그렇게까지 쓸만한 캐릭터가 많이 나오지 않아서 천공의 시련이 그렇게까지 잘 민다고 볼 수는 없었지만 튜더가 등장함으로 인해서 조금이나마 천공의 시련을 돌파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동사냥 스테이지랑 천공의 시련이 이렇게 시즌 단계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나눠진 현재 상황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좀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레벨업을 많이 끌어와야 되기 때문에 자동사냥 스테이지 같은 경우엔 장비 파밍도 할 수 있고요. 어쨌든 이 두 가지를 시즌 내내 계속해서 돌릴 수밖에 없어서 이 두 가지 콘텐츠에서 쓰이는 캐릭터가 굉장히 가치가 많이 올라왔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듀라의 시련 같은 경우엔 저번 시즌에 이렇게 패치가 됨으로 인해서 좀 쉬워졌기 때문에 뭐 특별히 튜더라든지 신규 캐릭터가 있지 않아도 무난하게 최대층까지는 다 뚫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튜더는 이렇게 좀 평가를 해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제일 핫한 곳이 현재는 일반 아레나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곳은 이제 신규 캐릭터들이 나오게 된다면 그때 시너지를 좀 발휘할 수 있겠지만 현재 상태로는 일반 아레나에서 파라곤 이 등급 정도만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똑같은 스펙이라고 했을 때는 그냥 무조건 다 이길 수 있는 것 같아요. 튜더를 놓고 쓰게 되면 현재 상태로는 이제 맵만 잘 골라서 들어가게 된다면 백 퍼센트에 가까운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장 잘 쓰이는 일반 아레나를 보시게 되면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여기 등수에 있을 그런 계정이 아니에요. 이 계정은 제가 꿈세계에서 점수 측정기로 굉장히 좀 중요하게 다루는 계정이기 때문에 세미라라든지 딜그레이나 이런 캐릭터들을 전부 다 챔피언 플러스로 맞춰놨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더 진급을 시켜주지 않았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삼십 등 정도 여기 대회에서 이렇게 있었던 계정인데 튜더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등수를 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아레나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이제 튜더를 쓰시게 됐을 때 공격 측에서는 아레나 삼 번 맵을 이렇게 방덱으로 두신 분들, 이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좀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초반에 좀 밀어붙이는 조합들, 에이론과 딜그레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초반에 쇼부를 보는 쇼부충이 되지 않으면 후반에는 뒷심이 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후반에 뒷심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파라곤이 이 등급까지 차이가 나게 되면 적편이 여기서 에이론과 메이, 딜그레이를 한번 버티고 역공을 하게 됐을 때 바로 쓸려버리는 그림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상대편을 쉽게 모으고 빠르게 타격할 수 있는 아레나 삼 번 맵에서 이렇게 공덱을 구성을 하시면 되고요. 방덱 같은 경우에도 아레나 삼 번 맵에다가 이런 식으로 반대될 수 있도록 외곽에다가 메이를 배치하고 딜그레이 앞에다 튜더 이런 식으로만 배치를 하시게 되면 기존의 조합으로는 굉장히 뚫기 어렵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방덱 같은 경우에는 아레나 특수맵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적편을 좀 몰아서 배치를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레나 삼 번 맵에다 방덱을 하셔도 되고 특수맵에다 방덱을 꾸리셔도 되는데, 뭐 방덱 같은 경우에는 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서 조금 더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지만 아레나 삼 번 공격덱은 이 방식을 썼을 때 엄청나게 높은 승률을 달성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상대편이 뭐 탈렌을 가지고 있다든지 뭐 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높게 가지고 있어도 루보미를 조합하고 이런 것들 다 조합을 해도 기존의 조합으로는 좀 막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에이론 덱을 다 사용하셔서 아시겠지만 에이론 덱 같은 경우에는 초반 러시, 초반 사드론 러시가 핵심인데 이런 식으로 에이론으로 초반에 때리고 딜그레이가 공격을 했을 때 기존의 조합은 루보미르를 활용해서 바로 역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튜더가 없을 때는 이 방식을 쓰는 게 굉장히 안 좋았지만 튜더가 들어옴으로 인해서 일단 첫 번째로 딜그레이의 궁극기가 굉장히 빨라졌고요. 이거 빠른 게 엄청 큽니다. 에이론이 뭉치고 튜더가 넘어뜨리고 그 다음에 딜그레이가 뭉쳐주는 효과 때문에 울머스를 썼을 때 그 효과를 튜더는 조건부 없이 확실하게 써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딜그레이의 궁극기를 굉장히 빨리 당겨줄 수가 있고 이게 로안을 넣었을 때보단 살짝 느립니다. 그러니까 로안을 넣었을 때는 거의 즉발이지만 로안보다 영 점 일이 초 정도는 좀 느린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거의 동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튜더가 중요한 게 튜더 뒤쪽에는 딜그레이가 있기 때문에 딜그레이가 궁극기로 이렇게 뭉쳐버리면, 적편을 뭉쳐버리면 적편의 마법 방어력과 방어력이 오십오 퍼센트나 감소를 하게 되고 육 초 후에 효과가 종료되면서 튜더 공격력의 오백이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광역기로 한 번 더 줄 수가 있게 돼요. 그리고 이렇게 육 초 동안 영 점 오 초마다 튜더의 공격력의 팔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지속 피해로 계속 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튜더 공격력의 광역 피해로 구백이십 퍼센트를 받아내야 된다고 보면 됩니다. 방어력과 마법 방어력이 깎여 있어서 딜그레이의 데미지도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늘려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튜더를 딜그레이랑 같이 쓰게 됐을 때 원래는 이제 딜그레이의 공격이 끝나고 나서 적편이 이제 루보미르나 이런 걸로 한번 버티고 나서 마이타운 외치면서 이제 역공을 가해서 우리 편을 다 쓸어버리는데 그 각이 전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딜그레이의 이 공격을 받아낼 수가 없어요.
파라곤빨로 이제 받아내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딜그레이가 진급이 잘 되어 있으면 상대편이 파라곤이 굉장히 높지 않는 이상 딜그레이의 딜을 받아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거기다가 보니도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있어서 상대편이 한번 받아내고 치는 지금의 조합들은 그냥 튜더와 딜그레이 조합에게 먹잇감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그 중심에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있는 플루스토. 플루스토 같은 경우에 이제 튜더가 나오기 전에도 일반 아레나에서 많이 빠지긴 했지만 지금 이제 튜더가 나온 상황에서는 사실상 플루스토가 전혀 쓸모가 없습니다. 이게 진급이 굉장히 잘 돼서 모든 공격이 끝날 때까지 버틸 정도로 진급이 굉장히 잘 되어 있다면 모를까, 사실상 플루스토가 하는 역할이 한 자리를 아군에게 뺏는 정도, 오히려 진밖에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플루스토를 방덱으로 있는 사람을 치게 되면 그냥 사 대 오를 하는 느낌으로 압도적으로 압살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플루스토를 방덱으로 쓰신 분들은 튜더를 만났을 때 엄청나게 좀 고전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메이가 추가됐기 때문에 탈렌이라든지 세미라 같은 캐릭터의 궁극기를 한번 딱밤을 때려서 끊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친급발로 어찌어찌 버티고 역공을 가하려고 해도 도저히 이제 역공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일방적으로 때리는 그림밖에는 나오지가 않아요. 모든 판이 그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고, 이런 식으로 플루스토를 넣지 않고 뭐 데이먼, 세미라 이런 식으로 넣었어도 결과는 똑같습니다. 어차피 초반에 밀어붙여서 끝내는 방식은 똑같기 때문에 플루스토가 빠진다고 해도 이제 대응을 하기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메이를 막으려고 니루를 쓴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게 되면 에이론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초반에 어차피 당하는 건 똑같고요. 만약에 여기서 에이론을 저지를 시키려고 메이를 쓰게 되면 에이론이 궁극기를 쓰지 않더라도 딜그레이가 전투 시작과 동시에 거의 바로 궁극기를 쓸 수가 있어서 어쨌든 둘 중 하나의 궁극기는 반드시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둘 다 궁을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성공권을 튜더 쪽이 무조건 가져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튜더 같은 경우에 선빵 필승을 잘 살려서 우리가 실전 싸움에서도 선빵을 때리면 파라를 이긴다고 하잖아요. 튜더를 놓고 선빵을 치게 되면 진짜 내가 오 바 육 바에서 진급이 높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 치지 않는 이상 안정적으로 계속해서 승리를 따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투 양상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에이론이 한번 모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딜그레이가 궁극기를 바로 쓰게 되는데, 이 딜그레이가 궁극기를 쓰기 전에 보시게 되면 지금 지나가 버렸지만 튜더가 적편을 넘어뜨리는 경우도 볼 수 있습니다. 튜더도 씨씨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튜더에게서도 씨씨기를 걸리고 딜그레이로 인해서 딜그레이의 궁극기가 끝나기 전에 전투가 마무리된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데이먼이라든지 세미라를 넣고 전투에 들어간다고 해도 아레나 삼 번 맵에서 만나게 되면 경기 결과는 똑같습니다. 어차피 에이론을 저지를 해도 딜그레이가 바로 궁극기를 써서 모아주게 되고요. 이 딜을 적편이 버틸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마무리 될 수밖에 없어요. 적편이 이제 후반부에 좀 저지를 해보지만 데이먼 혼자 남아서 좀 버티는 정도고 순식간에 이렇게 마무리 시켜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로는 튜더가 신화 플러스 십 강을 찍으면 좀 가성비로 쓸 수가 있고요. 일반 아레나에서 어느 정도 등수를 올리는 게 아니라 굉장히 유의미하게 등수를 많이 올릴 수가 있어서 내가 덱이 많이 안 좋아요. 뭐 딜그레이 십 강, 메이 같은 경우만 이제 파라곤 막 일, 이 정도만 되어 있고 요 정도까지밖에 진급이 안 되어 있더라도 기존의 등수가 사십 등, 삼십 등 이 정도에서 이제 십 등 이상까지, 십 등 이내까지 이렇게 바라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반 아레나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신 분들이 있다면 개인 취향에 따라서 튜더를 뽑고 잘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처음에 딜그레이라든지 이런 캐릭터들이 나왔을 때는 뭐 메이도 마찬가지고요. 꿈세계에서 같이 써버리고 이런 식으로 좀 관심이 집중되고 쓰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튜더 같은 경우에는 영상 초반에 설명을 드렸지만 관심이 많이 식었거든요. 그래서 전 튜더를 쓰신 분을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공덱으로 들어온 분들 가끔씩 봐도 튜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틈새 시장, 비트코인 한 개에 삼천 원 할 때 그런 느낌이라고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자동사냥 스테이지라든지 다른 곳에서도 조금씩 쓰긴 하겠지만 피브이피의 목적을 둔 중상위 유저분들은 적극적으로 뽑아서 랭킹 많이 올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튜더의 종합평가는 이렇게 내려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이게 쓰는 사람에 따라서 캐릭터의 진급이라든지 각자 느끼는 바는 조금씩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만 대체적으로 사용하신 분들의 의견을 들어봐도 일반 아레나에서는 굉장히 효과적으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취향만 맞으신다면 가성비로 뽑으셔서 적극적으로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